자, 일단 시그윈 좀 얘기해드리면은 제 기준에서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일단 이 스킬 쓰면은요, 대기 상태일 때요. 대기 상태. 나와 있을 때 아니에요. 대기 상태일 때 야에미코, 알베도, 푸리나 이런 것처럼 들어가 있을 때 뻥튀기가 들어가거든요. 이게 제가 지금 세팅 기준에서 에이치피 한 오만 팔천에서 육만 이천쯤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이게 십 타 적용이에요. 십 타, 십 타. 그 신학 깃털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는데 데미지가 이렇게 뻥튀기가 돼요. 이렇게. 예, 만 칠천오백구십에서 푸리나가 이만 칠천삼백까지 뻥튀기가 되는데 뻥튀기 양이 괜찮아요. 괜찮고 자체 원수 폭발 딜도 푸리나랑 예를 들어 카자까지 넣으면은 일 틱에 한 삼만 오천 넘게 보거든요. 그게 뭐 대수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자투리 정리할 때 은근 괜찮아요. 자투리 정리할 때. 힐량 같은 경우엔 제가 지금 팔 레벨 기준으로 일 틱에 삼천 넘게 차요. 일 틱에 삼천 넘게. 삼천 넘게 차는데 대충 진 원수 폭발 같은 느낌으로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던져놓으면은 이게 튕길 때마다 삼천 차는데 아군 전체 힐이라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다 튕기고 나면은 시그윈 체력 차거든요. 보면은 튕김 종료 치유량이 에이치피 최대치 오십 퍼센트라 시그윈 그냥 불멸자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전무가 있으면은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너무 비싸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솔직히 전무 음 이게 에이치피 사십 퍼센트에 치확 이십팔 퍼센트인데 이거 차이 체감 좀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비싸요. 원신 전무법 범위는 진짜 엄청 커요. 이거 데미지 자체는 잠깐 보여드릴게요.
너무 등장! 반짝이는 순간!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가만히 있어. 긴장하지 말고 릴렉스.
범위가 굉장히 커요. 이게 원수 폭발이 생각보다 보는 것 이상으로 커요. 보는 것 이상으로. 예. 이렇게 하고 뭐 이제 이 사이클 돌린다라고 하면 좀 천천히 하고 있는데 말하면서 하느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어디 보자. 천사 일용에 최선을 다할게요.
준비.
솔직히 이거 감전덱은 좀 아니죠. 예, 촉진 써야 되는데 잠깐 그냥 보여드리려고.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 네가 올 것을 예언하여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
구라바디의 장전.
진정해.
명함 전무이긴 한데 기치셋으로 틱당 사만 팔천일 번 방 오십 초 컷 가능하더라고요.
긴장하.
시프카종 덱으로요.
그래가지고 전무 끼면은 제가 지금 곡궁 들고 있는데 이게 당연히 에이치피 똑같은 걸로 더 세팅 정교하게 하면은 치확 땡길 수 있거든요. 이십팔 퍼센트만 할 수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치확 쓰는 게 낫겠지 차라리. 예. 그리고 이게 전용 유물이 좀 필요해 보이긴 해요. 전용 성유물이. 예를 들면은 뭐 에이치피에 비례해서 원수 폭발을 강하게 해주는? 아니면은 뭐 에이치피에 비례해서 치확이 오르는? 뭐 그런 거 나와주면 괜찮지 않을까? 이것도 싶긴 한데 이거는 오엑스 퀴즈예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일단 정배는 푸리나랑 쓰는 게 무조건 맞다고 생각은 해요. 지금 당장은. 이거 두 개는 전제로 깔고 쓰는 건데 나쁘지 않아요. 예. 근데 이게 느프카백각이랑은 좀 다른 게, 이게 느비에트 쓰실 때 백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느비에트 패시브 활성화 목적도 있어가지고 다른 속성을 넣는 거거든요. 이게 시그윈 넣으면은 느비에트 패시브 활성화가 두 개까지밖에 안 돼요. 일 돌에도. 그래가지고 좀 아쉬울 수 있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덱에서는 모르겠고 이거 제외하고 쓰면은 그냥 저냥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저냥. 예. 근데 이 말은 할게요. 백출 때랑 똑같아요. 지금 당장 필요하냐고 물어보면은 아니요. 예, 그거는 제가 볼 때 아닌 것 같아요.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냐는 제가 볼 때 역시 아니요는 맞아요. 이게 당장 쓰려면요, 솔직히 얘 혼자서 포괄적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놔야 돼요. 어느 정도 푸리나 안 붙이고도. 예를 들어 이 정성 듬뿍 주사가 뭐 내성각을 갖고 있다던가 아니면 방어력 감소가 있다던가 그렇게 해가지고 같이 시너지를 뭐 내면은 선 원폭 돌리고 이 쓰고 뭐 이렇게 사이클 같이 굴려주겠는데 그런 기능은 없다 보니까 좀 아쉬울 순 있어요. 못 만들었다라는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캐릭터를 완전 더럽게 못 만들었다 뭐 그런 느낌은 아니고 흠, 기묘해요. 확신이 없어요. 제가 요즘 그래도 확신이 있는 그런 목소리로 좀 이야기를 했는데 얘는 진짜 모르겠어요. 백출대랑 느낌이 좀 비슷해. 백출대랑. 근데 백출이 좋아요, 얘가 좋아요 하면 지금 당장은 당연히 백출이거든요. 당연히. 변수가 좀 많은 것 같긴 해요. 예를 들면 나타 때 원수 폭발 중심으로 게임이 굴러간다던가. 원수 폭발 중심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뭐 나, 뭐 푸리나랑 시그윈, 그 다음에 신규 나타 캐릭터 뭐 이렇게 했더니 뭐 원수 폭발 데미지가 더 오른다. 그런 시너지가 있어가지고 뭐 좋아질 수도 있다. 그러면 뭐 그것도 그거대로 재미있을 거고. 근데 그건 if의 세계관이에요. if. 나타까지 갔을 때. 솔직히 지금 뽑을까 말까요 물어보면은 저는 뽑는 건 추천 안 해요. 당장 굳이 안 뽑아도 되는데. 시그윈을 볼 거면은 복각 때 봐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복각 때. 근데 최소한 뽑은 분들이 재미가 없다고 생각하진 않을 것 같긴 함. 처음 했을 때는 저는 좀 이제 걱정 많이 했거든요. 아 진짜 원폭 이거 어디다 쓰냐 막 이러면서, 이거 뭐 어디다 쓰라고 만든 거야, 데미지만 덩그러니 있는 거 막 이 생각 많이 했는데, 의외로 또 요즘 몬스터 웨이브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자투리 정리해주는 기능 은근 괜찮은 것 같아요. 은근. 은근. 진짜 좋다는 몰라요. 진짜 좋으면은 그냥 느비에트 첫날 마냥 그냥 미친듯이 막 어? 아 존나 재밌다 막 이러고 난리 나는데 그건 모르겠고, 쉴드 계통도 그렇게 잘 까지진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추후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당장은 굳이 안 뽑으셔도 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 연구가 좀 더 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당장은 뭐랑 좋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당장 푸리나가 일단 정배는 맞아요. 이거는 정배가 맞아. 이거. 근데 이거 제외하고는 잘 모르겠어요. 치오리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치오리라 치오리 잠깐 써볼까? 치오리랑 쓰다가 하면 뭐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발표! 바위 원석이 가만히.
이건
응?
이건
응?
실크처럼 연약하구나.
산소 의료에 최선을 다할게요.
계속 공격해! 응, 바로 그거야!
반짝이는 순간! 어디 보자.
이건 다음 손님. 이건 계속 공격해!
응?
응, 바로 그거야!
이제 쓸 거면은 재래활 쓰는 게 낫나?
신의 네가 올 것을 예언 모래바람을 일으켜라!
조각나 흩어져라. 진정해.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따뜻 의사 처방 즉시 주사.
구라바디의 꽃처럼! 이런... 피할 수 있겠어? 아, 드디어 영원한 오아시스.
음... 이건 잘 모르겠음.
넘어지면 안 돼.
이게 역시 꽃, 이게 하소대가 고정자리여가지고 이게 좀 아쉽다. 명함은 일도라면 사거리 증가하던가? 범위만 증가하는구나. 시그윈 총평! 그냥 지켜보세요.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미안한데 이거 오늘 안에는 절대 결론 안 날 것 같아요. 오늘 안에는. 예. 제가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생각을. 미래까지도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음 모르겠어요. 당장은 뽑지 마세요. 일단은 당장은 좀 지켜보세요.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예. 확신의 똥캐는 아니라는 뜻이냐고요? 진짜 모르겠음. 진짜 어려워요. 원수 폭발이 일 틱에 일만 뜨면은 내가 개똥캐라고 하겠는데 이게 원수 폭발이 느비예트 마냥 이동이 가능해. 이게 이게 이거 은근 중요해. 마무리하면서 이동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예를 들면은 우리가 웨이브 시작할 때 여기 보면은 여기 있죠. 여기서 내가 이제 오른쪽에서 몬스터가 나와. 그러면은 이거 원수 폭발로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이동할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이게 그러면 이제 이 웨이브 잡을 수 있고 삼 웨이브 이렇게 넘어가면서 또 이제 이 쓰고 이제 궁 키고 이렇게 돼가지고 제자리에서 썼으면 진짜 답도 없었을 것 같은데 이동하면서 쓸 수 있다는 게 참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진짜 당장 뽑아야 되냐고 물어보면 솔직히 그건 모르겠음. 예. 아니 나는 <laughs> 난 생각보다 괜, 괜찮긴 한데 남한테 삼십만 원 주고 <laughs> 추천할 수 있냐고 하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어가지고 좀 지켜봐요. 좀. 어. 나도 모르겠어. 미안!